그래서 그저 독서를 열심히 하고 그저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수학 문제 이해력이 좋아질 거다 장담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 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많이 틀릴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까요? 우리 아이가 문해력이 약해서 문제를 잘 이해하지 못했나? 문해력이 좋지 않아서 어, 이렇게 많이 틀리는 건가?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에 요즘에 우리 친구들은 미디어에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해력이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수학에서 필요한 문해력이 뭘지, 우리는 수학에서 정말 직접적으로 필요한 문해력을 좀 길러내려면 어떻게 학습을 하고 준비를 하면 좋은지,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책을 많이 읽으면 수학 문해력, 즉 수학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아주 미비한 도움은 되지만 직접적인 어떤 효과와 아웃풋을 어떤 단기간이나 이렇게 느끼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수학 문제 중에서 철수는 귤을 다섯 개 가지고 있습니다. 영희는 철수보다 다섯 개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철수와 영희가 갖고 있는 귤은 모두 몇 개입니까? 라는 문제. 굉장히 많이 만날 수 있는, 일 학년에서는 아주 쉽게 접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까요? 철수랑 영희가 귤을 가지고 있었네 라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조건은 철수가 몇 개였는지 물론 개수 중요하고, 영희는 철수보다 얼마 더 많았는지 또는 몇 개 더 적었는지 되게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죠. 뭐뭐는 뭐뭐보다 어떠하다 라는 식의 표현으로 우리는 비교 표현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철수는 영희보다, 영희는 철수보다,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완전 조건 해석이 달라지게 되죠. 이런 부분이 어떻게 나타나져 있는지를 캐치를 하고, 그러면 철수가 이만큼, 영희가 이만큼 있으니까 모두 몇 개냐고 물어봤으면 이 모두는 둘이 가지고 있는 귤의 개수를 더하란 뜻이네 라고 연산까지 결정을 내릴 수가 있죠. 수학 문제는 이렇게 조건 간의 어떤 관계, 직접적으로 대놓고 설명하지 않았지만 이 말의 의미가 어떤 조건을 의미하는지를 해석하는 그런 부분이 수학에선 굉장한 중요한 문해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독서를 할 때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 철수랑 영희가 학교 끝나고 같이 시장에 가서 귤을 샀는데 누구는 귤을 사고 누구는 귤을 몇 개 더 사고 집에 가서 어떤 이런 스토리들이 전개가 되잖아요. 이런 와중에 철수가 몇 개였느냐 영희가 몇 개였느냐는 사실 그닥 중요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죠.
둘이 만나서 어떤 사건이 펼쳐지고 그 사건 중에 주인공의 심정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이런 맥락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맥락을 잘 이해해서 전체 줄거리를 요약하는 것이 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죠. 이렇게 책을 볼 때, 즉 그 문장이 구성되어 있는 걸 볼 때 어디에 더 비중을 있게 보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문장에서 기억해야 될 조건, 기억해야 될 부분, 우리가 눈여겨야 될 부분의 어떤 포인트들이 어디냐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저 독서를 열심히 하고 그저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수학 문제 이해력이 좋아질 거다 장담을 하시면 안 됩니다. 독서를 할 때 우리가 수학 동화를 하면 좀 달라질까요? 좀 도움이 될까요? 라고 물어보셔도 저의 대답은 똑같습니다. 수학 동화는 수학에서 배우는 개념을 잘 전달하기 위한 데 도움이 되는 거지, 어떤 조건을 이해해서 관계를 따져보는 이런 부분에 대한 연습을 많이 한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오히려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는 속에 개념이 이렇게 튀어나오고, 아, 그래서 이 뜻이 이 뜻을 의미하는구나 라고 더 쉽게 받아들이거나 기억할 수 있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는 거죠. 조금 더 활용하는 측면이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수학 문제를 잘 이해하는 그런 문해력을 키우려면 문장제 문제집 풀까요? 라는 질문을 떠올리실 것 같아요. 자, 문장제 문제집이라고 하는 건 교과에서 학년별 학기별로 구성되어 있는 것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뭐 한 학년을 통으로 일 학년 문장제 문제집, 이 학년 문장제 문제집 이런 식으로 학년별로 구성되어 있는 문장제 문제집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뭐 이름들이 서술형이라고 나타나 있다든지 문제 해결의 길잡이 이런 문제집도 문장제 위주의 문제들만 수록되어 있죠. 교과에는 뭐 객관식도 있고 그냥 답만 써도 되는 그런 문제들도 많은데요. 이런 문제집에서는 구하려고 하는 게 무엇이냐, 그리고 문제에서 어떤 조건들이 나왔느냐, 그리고 너는 그런 조건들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계산해서 답을 구할 거냐라는 흐름이 좀 제시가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을 다른 문제에도 적용을 해보고 연습해 볼 수 있게 나와 있어요. 그럼 아까 제가 예시를 들었던 철수와 영희의 그 문제에서 제가 말했던 어떤 그 흐름하고 지금 비슷하죠. 문제 해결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문제를 풀려면 나한테 주어진 조건과 그 주어진 조건들의 관계들을 따져서 어떤 전략을 쓰고 그래서 답에 어떻게 도달하고 그 답은 정답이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프로세스로 문제를 푸는 과정들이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이것만 열심히 연습을 하면 그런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연습이 일단 국어적인 어느 백그라운드에서 좀 더 얹혀진다면 도움이 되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국어적인 어휘나 국어적인 문장의 이해도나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사실은 그 영역은 또한 국어나 독서를 통해서 채우셔야 될 부분이라, 즉 수학 문제 직접적으로 문제 해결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프로세스에 대한 연습은 국어적인 그 부분을 갖춘 상태 이후에 하면 훨씬 효과적이다. 불 끄고 당장 내 앞에 있는 불, 급한 불만 끄고 가는 거죠. 단기적으로 유의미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본질적인 문제도 같이 해결하면서 도구적인 방법으로도 연습도 하고 이러면 같이 시너지가 발생을 하겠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수학 문해력을 좀 준비하고 수학 문제 안에서 문장 이해를 할 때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 몇 가지 방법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문제 이해 측면에서 첫 번째로 문제 이해가 아이가 잘 안 됐다. 엄마 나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 못 풀겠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바로 문제를 읽어주시거나 문제를 바로 설명해 주시기보다는 아이한테 소리내서 다시 한번 두세 번은 더 읽어보게끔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읽고 이해하는 것과 어른이 문제를 읽어주고 이해하는 것은 엄청난 갭이 발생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이해를 하려고 시도를 여러 번 하는 것이 훨씬 더 의미가 있고 학습적으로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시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반응을 보이면 한 문장씩 읽고 그 한 문장이 어떤 뜻을 의미하는지 설명할 수 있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은 호흡을 이렇게 쉬어가면서 문제를 읽음에도 불구하고 읽기 바쁘고 빨리 문제를 읽어서 조건이 뭔지 막 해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 충분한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읽지 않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문장 하나하나씩 끊어서 이 문장이 무슨 뜻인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아이가 충분히 말로 설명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문장에 담겨져 있는 의미에 대해서 국어적인 측면에서는 문장 이해에 대한 아쉬움은 없는 거죠. 다만 중요한 부분, 우리가 문제를 사용할 때 사용되어져야 될 조건, 이거를 찾고 못 찾고는 나타날 수가 있기는 해요. 그 부분은 아이가 문제를 설명하고 나서 어느 정도 문장 설명이 알맞으면, 그러니까 이거를 풀려면 뭘 알아야 될까? 어떤 조건이 나왔지? 그 다음에 무슨 조건 나왔지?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만 그 부분을 잡아주셔도 골라낼 수 있고 찾아낼 수 있는 시야가 더 넓어질 수가 있거든요. 끊어 읽으면서 각각의 한 문장 한 문장의 의미를 물어본다. 자, 이것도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 라고 아이가 표현을 한다면 한 문장 안에 어휘들에서 혹시 어려움을 느끼는 어휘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어, 물어봐 주세요. 어, 문장을 잘 읽었는데도 우린 독서를 할 때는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그 뜻을 명쾌하게 말로 설명하지 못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의미 파악을 할 수 있게끔 읽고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수학에서는 경우에 따라서 어떤 어휘는 뜻을 모르면 도저히 이 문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어휘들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없는지까지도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문제를 읽고 이해하는 연습을 이제 하는 동시에 국어적으로도 우리가 도움을 주면 훨씬 좋겠죠. 본질적으로 이해한다는 것 자체에 대한 해소를 나한테 약한 부분, 그것만 가지고 연습을 하기보다 이해의 그릇을 훨씬 더 넓히면 모든 영역에 고루고루 사용되고 발휘할 수가 있으니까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독해 문제집이나 어휘 문제집을 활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여러 가지 독해 문제집과 어휘 문제집이 있는데 특히 그 둘 중에 더 저는 추천드리는 건 어휘 문제집이에요. 자, 어휘 문제집은 단어 뜻을 뭐 매칭하거나 아니면 알맞은 단어를 넣어보거나 그 단어로 뭐 짧은 글짓기를 한다거나 비슷한 단어들을 가지고 뜻을 어떻게 유추해 본다거나 이런 식의 다양한 그 어휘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담겨져 있거든요. 수학에서는 흐름보다 각각의 그 디테일한 부분들의 이해가 아주 명쾌하게 잘 돼야 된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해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독서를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하실 부분이기 때문에 양념을 뿌린다 라고 한다면 이 어휘 문제집을 적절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고, 너무 대놓고 이 어휘가 여기 들어갈 게 너무 뻔해, 답을 찾는 게 너무 뻔해, 이런 문제를 아이들이 정답 잘 맞췄다고 해서 어휘 문제 잘 풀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 뜻이 너는 뭐라고 생각했어? 또는 아이가 그 뜻을 말로 하기 어렵다면 그러면 이 단어로 우리는 어떤 걸 뭐 다른 걸 또 표현해 볼까? 이런 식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좀 더 활용해서 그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 가지 우리가 수학 문해력을 위한 문제집들을 고민해 보시고 학습을 채워주려고 하시는데요. 제가 그동안 봤던 여러 문제집 중에서 어, 이거는 좀 국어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수학적으로도 도움이 되겠다라는 문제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비에스에서 나온 독해가 수학을 만날 때라는 문제집이에요. 이 독해가 수학을 만날 때라는 문제집은 매 학년마다 나오는 건 아니어서 문해력 때문에 문해력으로 수학 문제를 많이 풀리나 고민이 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고요. 광고는 절대 아닙니다. 네, 제가 직접 보고 내돈내산으로 직접 살펴보고 <laughs> 추천해드리는 자, 그런 교재라고 할 수 있고요. 어떤 점이 좀 다르냐, 일단 첫 번째, 일, 이 학년에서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을 잘 모아놨어요. 한 뭐 영역에 쏠려 있다거나 그러지 않고 골고루 학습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통 문해력 하면은 문제를 읽고 이해하고 푸는 연습으로만, 그런 수학적인 측면으로만 생각을 하시는데, 글을 읽고 이 글 안에는 수학적 개념을 전달하고 그 개념을 전달하기 위한 어떤 상황들이 나와 있고요. 이걸 통해서 옆에 문제가 주어져 있는데 이 문제들은 수학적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라 국어적으로 추론하면서 읽었는지를 물어보거나 아니면 디테일한 내용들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내용 확인을 하거나 수학적 개념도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수학에 관련된 문제까지 골고루 섞여 있어요. 제가 아까 독해 문제지, 어휘 문제지 추천드렸고 수학 문장제도 문장제 나름대로의 또 장점이 있다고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이 절묘하게 잘 짜여졌다. 근데 너무 문장제는 스킬 연습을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면 요거는 직접 읽고 이해하고 내용을 유추해보고 어휘도 무슨 뜻인지 살펴보고 수학 개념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서 그 개념이 활용되는 수학 문제도 적용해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적절하게 잘 들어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양한 개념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도 좋기 때문에 아이가 수학 동화에 대한 흥미를 아직 크게 느끼지 못한다면은 이렇게 짧은 글을 통해서도 개념을 좀 전달하고 이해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문해력 부분, 특히 수학 문해력에서 고민이 많이 되시는 분들 이 교재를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교재에서도 단어 어휘뜻 활용 확인하거나 또는 수개념, 도형, 규칙, 다양한 개념들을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것들을 단순히 문제를 맞춘 거로만 넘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용어들을 한 번씩 더 물어보시면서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대화를 나눠보시면 교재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수학 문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수학 문해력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더 있다, 댓글로 질문 많이 남겨주시면 또 제가 관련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